우리 두 절 말씀인데요. 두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십일월, 아, 시월 한 달 동안 새벽에 이 전도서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을 다 보면서 이 전도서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 중에 하나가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서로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냐면 솔로몬은 다윗 왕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 왕의 아들인데 거의 막내 아들이죠. 막내 아들이어서 다윗이 솔로몬을 그 왕으로 세웠어요. 그런데 왕으로 세웠을 때의 솔로몬이 걱정이 생겼습니다. 다윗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왕이 됐는데 이 많은 백성들을 재판을 해야 돼요, 왕이. 그런데 이 재판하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재판을 해야 될지 그게 항상 고민스럽고 그게 염려거리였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는 그 말씀처럼 그 염려를 다 주께 맡겼어요. 그리고 이 솔로몬이 했던 거는 뭐냐면 일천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세요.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랬더니 내가 지혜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부귀도 구하지 아니하고 영광도 구하지 않았지만 내가 부귀와 영광을 너에게 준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셔요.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솔로몬 시대 때에 그 땅도 굉장히 넓은 땅을 차지하고 또 어, 열왕기상 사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포도나무 아래에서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고 말씀해요. 아주 평안히 살고 지혜도 많아서 그 잠언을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시도 천오백 편을 기록하고 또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싶어서 또 동방에 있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찾아오게 됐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시바 여왕이 그 솔로몬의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솔로몬을 찾아오는 일들도 있었어요. 그 솔로몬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전도서는 이 솔로몬이 나이가 먹어서 이제 늙어서 기록한 말씀이에요.
근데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기록할 때에 전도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헛되다라는 단어예요. 전도서 일 장에서부터 십이 장까지 그 내용들을 보면 헛되다는 단어가 스물여덟 번이나 나와요. 일 장 이 절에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일 장 이 절에 바로 시작할 때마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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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라고 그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전도서의 기자인 솔로몬이 헛되다고 얘기하면서 왜 헛되다고 얘기냐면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부귀와 영광을 주셨어요. 근데 그것을 다 누리고 그것에 빠졌어요. 그걸 다 누려본 거예요. 부귀도 누려보고 영광도 누려보고 지혜도 얻고 그 모든 것을 다 해봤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헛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사람의 본분을 얘기하면서 그가 첫 번째로 말했던 게 뭐냐면 우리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사람의 본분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이 이렇게 했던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솔로몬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솔로몬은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릴 정도로 솔로몬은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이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라고 사람의 그 본분이라고 하면서 말씀했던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 부귀와 영광, 지혜, 그런 것에 빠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빠져서 살다 보니까 내 인생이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다 예수 믿지요? 아멘. 예, 예수를 믿어요. 근데 여러분 인생이 허무, 허무한 거, 참 내 인생이 참 허무한 거를 느끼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에 여러분 빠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다른 것, 부귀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에 여러분이 빠져 있을 때에 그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거예요.
그 허무한 거예요. 부귀도 허무하고 또 젊음도 허무하고. 그래서 오늘 이 전도서의 내용들을 쭉 보시면 여러분, 지혜가 많아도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지혜가 많아도 허무하다. 세상의 지혜죠. 즐거움도 헛되다. 그리고 부귀도 헛되다. 가난해도 그렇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 장 십 절에도 뭐냐면 재물과 부유와 존귀도 헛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다 누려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이 그게 다 누려봤는데 그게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그것을 얻기를 바래요. 내가 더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명예를 얻었으면 좋겠어. 내가 권력을 얻었으면 좋겠어. 내가 다른 것들을 얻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을 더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솔로몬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게 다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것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그 행동을 해야 될 것을 안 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내가 믿음으로 삶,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그 일을, 내가 잘못했던 그 일, 그를 내가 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약 두려워했다면 내가 그 길로 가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 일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그 일을 행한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그 길을 멈춰요. 솔로몬이 그걸 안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부귀에 빠져서, 내가 이 여인에 빠져서, 내가 이 세상의 지혜에 빠져서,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것에 빠져서 있는 그것에 빠져서 헛된 삶을, 헛되게 삶을 보냈던 그를 기억한 거예요. 그러면서 맞아, 내가 그렇게 했던 이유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구나. 그 인생에 있어서 자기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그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 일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 길로 걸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여러분, 죄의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걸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거라. 그럼 우리가 주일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기쁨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주일날 하나님을, 아 맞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다른 길로 가고 싶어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의 손가락을 하나 움직이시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다 무너질 수 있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세우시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세워지시는 분이신지를 알기에 내가 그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섬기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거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전도서 칠 장 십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모든 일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모두 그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그 모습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앞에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면 여러분 혼자 있을 때 남이 보고 있으면 못할 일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코람데오 신앙이 그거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두 번째로 이 솔로몬이 사람의 모든 사람의 십삼 절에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했던 것이 뭐냐면 두 번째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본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본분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본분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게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본분. 근데 모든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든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모든 사람이 지켜야 될 본분인데, 오늘 솔로몬이 허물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허무와 헛된 것에서 벗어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에 우리가 항상 싸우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인가, 유익을, 이익, 이익되는 것을 택할 것인가, 여기에 항상 갈등하고 여기 넘어져요. 근데 우리가 어디에 소망을 두냐면 우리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더 값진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아멘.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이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아멘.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그 속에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 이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의무, 여러분 당연히 말씀을 지키는 게 지켜야죠. 이게 본분이니까. 그런데 그 의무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 말씀을 지킬 때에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즐거움을 주세요. 그래서 그 즐거움을 느끼는 자, 그 즐거움을 경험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그 기쁨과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합니다. 그런데 그 예배하는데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데 그 즐거움이 있어요. 예배할 때 하나님 즐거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 가진 것을 하나님 앞에 구별해서 드리라고 할 때 십일조를 드리면서 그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섬길 때 그 즐거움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즐거움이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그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 그 즐거움이, 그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더욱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런 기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그 지키는 그 자체를 통해서 주님이 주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 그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는 세상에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그 기쁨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솔로몬이 그걸 알았던 거예요. 세상에 그 다 누려봤어요. 다 해봤어요. 여러분도 심하게 얘기하면 솔로몬이 그 어느 정도의 그 기쁨을 누렸냐면, 그 밥 먹는 것이 어느 정도였냐면 보시면 소가 소가 열두 마리 정도, 그 정도 밥 먹어요. 음식도 그렇게 많이 먹고, 열왕기상 삼 장에 좀 살펴보시면, 그리고 십일 장에 살펴보시면 그 많은 후궁들, 칠, 후궁이 칠백 명이었고 비빈이 삼백 명이었어요. 그 정도의 많은 여인들도 있었고 또 지혜도 있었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려봤던 그였어요. 그러나 그게 허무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즐거움만이, 하나님을 통해서 오는 즐거움만이 참 기쁨인 것을 그가 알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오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시길 바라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왜 솔로몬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니라. 근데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냥 하나님은 이렇게 돼 있지만 원어를 보면 키라는 단어가 있어요. 키가 뭐냐면, 왜냐하면, 이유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인데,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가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알고 심판하세요. 은밀한 것은 뭐냐면 숨겨진 거예요. 그 숨겨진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심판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어요. 여호와 사자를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뭐라고 대화를 하냐면 여호와 사자가 네가 구십구 세인데 백 세 때에 내년에 되면 아들을 낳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것을 누가 듣냐면 사라가 저기 그 장막이니까 텐트 옆에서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듣고 있어요. 마음으로 이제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유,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나는 구십, 나는 팔십구 세인데 내년이 구십인데, 그리고 그런 일이 없을 거야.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아시고 사라가 왜 웃느냐, 사라가 왜 그렇게 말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생각한 것도 아세요. 여러분이 마음으로 생각한 거, 여러분이 그냥 떠오르는 거 다 하나님께서 아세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거, 마음으로 품는 거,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 다 하나님이 아시고 모든 은밀한 일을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심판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 모든 것, 우리의 은밀한 모든 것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심판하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심판하세요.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누렸지만 심판하시는 분이 계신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모든 행위뿐만 아니라 모든 은밀한 것까지 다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하면서 그분의 명령을 다 지키자. 지키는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본분이, 우리에게 주신 본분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명령을 지키는 것인 줄 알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에 여러분 즐거워하면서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